친구들 안녕! 핑크위키입니다. 오늘 제가 우주캔디 먹방을 해볼 건데요. 자, 우주캔디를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아직 가루는 못 먹었어요.
안에 뭐가 들어있나요?
가루가 들어있는데 한번 가루 보여드릴게요.
오, 보여요.
자, 이제 이쪽에 가루가 있거든요. 이쪽에 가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벌, 벌써 가루 도전입니까?
그리고 엄청 시다고 들었는데.
네. 가루 안 먹으려고 너무 조금씩 드시는 거 아닙니까? <laughs>
<laughs> 음.
한 입에 다 드셔보시죠. <laughs> 못 먹는 걸 왜 사달라고 했나요? <laughs> 빨리 드셔보세요.
<laughs>
가루를 털어 넣어보시는 건 어때요? <laughs> 제가 도와드릴까요?
저, 저 좋아요. 제가 할게요. 제가 할게요.
<laughs> 먹었어요?
아니요.
못 먹겠어요?
넣어주세요. <laughs>
나왔어요? <laughs>
음.
어때요?
너무 쉬워!
자, 한 입에 그냥 쏙, 옳지. 진정한 먹방. 음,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입천장에 붙었군요. 음, 잘. <laughs> 어. 어떤 맛입니까?
너무 쉬워!
<laughs>
여러분, 너무 쉬워도 우주, 우주캔디 먹어보고 싶은 여러분들, 우리 핑크 여러분들, 구독 꼭, 좋아요 꼭, 알림 설정 딸랑딸랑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